We were weary, we were cold, straining under heavy loads. We had built our towers high, thinking we could reach the sky. But our wealth was poverty, never filling up our need, never freeing us within from the shackles of our sin. God the infinite above looked upon us with his love. Jesus died the death we owed, and his mercy overflowed. No achievement and no wealth, no success or strength or health can compare with knowing Christ. He's our everlasting life. Sing his praise, shout his name, Christ our treasure we proclaim. Earthly gain we count as loss for the riches of his cross. Seek the light of his face and give him the highest place. All the honor he deserves. Christ in us, Christ our King, Christ our God. There is nothing that exists that is greater now than this. Christ the true and holy Word, slain as Savior, raised as Lord, mighty power humbly shown as he bought us for his own. Oh, rejoice and follow him, Christ our wealth in earth and heaven.
Sing his praise, shout his name, Christ our treasure we proclaim. Earthly gain we count as loss for the riches of his cross. Seek the light of his face and give him the highest place. All the honor he deserves. Christ in us, Christ our King, Christ our God. King of majesty, God of mystery, eternal Word become flesh. Holy risen One, chosen mighty Son, giver of true righteousness. Sing his praise, shout his name, Christ our treasure we proclaim. Earthly gain we count as loss for the riches of his cross. Seek the light of his face and give him the highest place. All the honor he deserves. Christ in us, Christ our King, Christ our God.
내가 알 수 없는 길로, 내가 갈 수 없는 길로, 가장 좋은 길로 날 인도하시네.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나의 주가 이루시네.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내 생각보다 내 계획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주님, 내 기도보다 내 소망보다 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주님. 내가 할 수 없는 길로, 내가 갈 수 없는 길로, 가장 좋은 길로 날 인도하시네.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나의 주가 이루시네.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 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샬롬, 반갑습니다. 저는 영아부를 섬기고 있는 전지현 전도사입니다. 여러분은 솔로몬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솔로몬 하면 지혜라는 단어부터 떠오릅니다. 솔로몬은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듣는 마음, 즉 지혜를 얻었습니다. 뿐 아니라 하나님께 구하지 않은 부와 영광도 얻었지요. 그리하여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부로 성전과 자신의 왕궁을 멋지게 지었습니다. 그리고 나라를 지혜로 다스렸지요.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지혜를 받았다는 놀라운 소문은 주변 많은 나라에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은 스바의 여왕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스바는 이스라엘에서 매우 멀리 떨어진 곳이었는데 이곳은 학자들에 따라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이곳을 아라비아 반도 남서쪽, 지금의 예멘이라고 하기도 하고 다른 학자는 에디오피아로 보기도 하는 등 다양한 견해가 있습니다만 공통적으로 스바는 남쪽 나라로 이스라엘과 멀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런데 오늘 솔로몬의 이야기가 이 먼 곳까지 전해졌습니다. 그 소문의 내용은 어떠합니까? 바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이라고 하였습니다. 즉 솔로몬의 명성, 명예, 평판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좋은 평판과 소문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하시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연이라는 말을 쓰지만 우리의 삶에 우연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떠올리십시오. 그리고 만약 우리의 삶에 성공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의 삶에 이미 충분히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길 소망합니다. 그러한 소문을 듣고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 왕이 소문처럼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왕인지 시험해 보려고 직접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녀는 수많은 향품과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싣고 솔로몬 왕을 만나기 위해 길을 떠납니다. 물론 그녀가 이렇게 많은 재물을 실었다는 것은 그 소문이 진짜였을 때 앞으로 이스라엘과 우호적인 관계를 가지고 싶다는 숨은 의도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이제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 솔로몬 왕궁에 도착하였습니다. 드디어 예루살렘에 도착한 스바의 여왕, 그녀는 솔로몬 왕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이 준비한 어려운 질문들을 솔로몬 왕에게 했습니다. 고대 근동지방의 시험은 어려운 문제로 대답하기에 까탈스럽고 이렇게 말해도 틀리고 저렇게 말해도 틀리는 문제들이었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시험을 해볼까요? 제가 지금 일어날까요? 누울까요? 네, 그렇죠. 일어난다고 말하면 제가 누울 것이고 누울 것이라고 말하면 제가 일어나겠지요. 바로 그녀가 낸 어려운 문제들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수수께끼 비유의 뜻을 내포하고 있는 아주 어려운 문제들이었지요. 그러하기에 문제를 푸는 사람은 그 문제에 어떤 의미가 숨어 있는지 찾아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까탈스러운 스바의 여왕의 문제를 솔로몬은 막힘없이 대답했습니다. 성경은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누구의 지혜입니까? 네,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지혜만이 가능했던 일입니다. 나의 생각보다 더 크시고 지혜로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이제 그녀는 솔로몬 왕의 나라를 둘러봅니다. 그리고 그곳의 식물들과 신하들의 좌석과 시종들의 모습과 관복과 술관원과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며 크게 감동받습니다. 그녀는 솔로몬 나라의 보이는 모습을 보며 감동을 받은 것입니다. 세상도 이렇듯 눈에 보이는 것에 열광합니다. 결국 스바의 여왕은 솔로몬 왕의 지혜와 왕국의 모든 것을 보고 그의 지혜가 자신이 들은 소문보다 훨씬 대단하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그리고 나아가 이렇게 고백하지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믿어지십니까? 스바의 여왕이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왕이 된 것도 이스라엘이 이렇게 평화로운 것도 모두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찬양하지요. 과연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호산나 가족 여러분, 이제 3월이 되었습니다. 새학기에 우리 친구들은 새로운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만나게 되겠지요. 이번 학기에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까지 나아가면 어떨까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명성의 소문이 자자한 새학기가 되어 그 소문을 듣고 그들이 우리를 시험할 때 그 시험을 넉넉히 이겨내어 그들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이번 학기에는 나의 지혜, 나의 힘으로 하려 하지 않고 주의 지혜로, 주의 능력으로 하십시오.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그리고 우리의 삶에 날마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날마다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셔서 믿지 않는 자들로 하여금 우리의 삶을 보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게 하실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내일도 그렇게 주님의 길을 따라오십시오. 여러분의 삶의 열매가 오늘보다 내일 더 풍성하기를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무엇으로도 아닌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시고 우리와 매일 동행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길을 앞서가셔서 우리 앞에 놓인 장애물들을 거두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새 학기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좋은 소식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매일 최선을 다해 살아갈 때 우리를 축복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우리 가족, 마음을 모아 함께 예배하는 믿음의 가족, 하나님의 말씀으로 감동되는 우리 가족, 사랑과 축복 행복이 넘치는 믿음의 가족, 믿음의 가족. 호산나 가정예배.